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. 제십칠 호 태풍 타파가 물러갔지만 경북 동해안에는 많은 비와 강풍으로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지난 사흘간 강수량은 포항 이백이십 점 구 밀리미터, 구룡포가 삼백육 밀리미터, 경주 백오십구 밀리미터, 경주 토함산 이백팔십이 밀리미터를 기록했습니다. 강풍에 지붕이 부서지고 차량이 파손되는 등 경북에서만 사백칠십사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는데 포항 시가지 아파트 곳곳에서 어젯밤 정전으로 수천 세대 주민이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. 또 포항에서는 육십 대 남성 두 명이 바람에 날린 낙하물에 맞아 부상을 당하는 등 네 명이 다쳤고 울진군 북면 지방도에서는 토사 십오 톤이 무너져 도로가 통제되기도 했습니다. 제십칠 호 태풍 타파로 인해 포항과 경주 등 경북 열일곱 개 시군에서 농작물 오백팔십오 점 구 헥타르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시군별로는 봉화가 백십 헥타르로 가장 많고 경주 팔십이 점 팔 헥타르, 포항 육십 점 사 헥타르 순입니다. 또 작물별로는 벼가 삼백육십칠 헥타르, 사과 백칠십육 헥타르, 배 삼십사 헥타르로 나타났습니다. 경상북도는 수확 가능한 벼를 조기 수확하고 낙과를 수매하며 농작물 병해충 방제 지도 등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. 영덕군에서는 지품중학교의 강당 천정 일부가 부서졌고 수확을 앞둔 논 팔십 헥타르에서 벼가 쓰러지고 사과와 배가 낙과 피해를 입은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. 또 축산면 경정항에서는 소형어선 두 척이 좌초됐지만 아직 파도가 높아 본격 조사와 수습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. 울진군에서는 북면 덕구리 지방도 옆 야산에서 토사 십오 톤이 쏟아져 차량 통행이 제한됐고 사동항에서 어선 한 척이 좌초되고 소형 레저선 두 척이 침몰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. 울릉군에서는 일주도로 네 곳에서 토사가 유출된 가운데 북면과 서면 두 곳에서는 아직도 차량 통행이 금지되고 있습니다. 사이공 장애인 차별 철폐 경주 공동투쟁단은 오늘 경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장애인 시설의 인권 침해와 관련해 경주시가 약속한 정책협의회 개최를 촉구했습니다. 특히 경주시가 정책협의회 구성 시 장애인 시설 대표자와 관계자를 포함시킨 것은 사태 해결의 의지가 없는 것이라며 공익적인 인사로 협의회를 다시 구성할 것을 요구했습니다. 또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라 문제가 된 시설의 임원해임이나 시설 폐쇄 등 강력한 행정조치도 촉구했습니다.
지난 오월 초등학생 아홉 명으로 창단한 경주 유소년 화랑 드론팀이 어제 대구에서 열린 전국 청소년 드론축구 대회에서 삼 위에 올랐습니다. 경주 화랑 드론팀은 이번 입상을 계기로 오는 이십칠일 김천에서 열리는 제일 회 경북지사배 국제드론 축구대회에 경주 여성 드론 축구팀과 나는 드론팀과 함께 경주 대표로 출전합니다. 마늘, 참깨 등 밭작물 주산지를 중심으로 품질 경쟁력과 생산 역량을 갖춘 조직화한 밭작물 공동경영체가 육성됩니다. 경상북도는 내년도에 밭작물 공동경영체 다섯 곳을 육성하기로 하고 이달 이십칠일까지 참여 농가에 신청을 받습니다. 사업에 선정된 경영체는 이 년 동안 농가 조직화 교육과 컨설팅 비용, 공동 영농을 위한 농기계, 농자재 구입비 등을 지원받습니다. 경상북도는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의성 마늘, 영주 생강, 봉화 수박 등 열한 개 품목, 열아홉 개 밭작물 공동경영체에 백오십오억 원을 지원했습니다. 미국 여덟 개 박물관에 소장된 고려불화 열여섯 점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웹사이트가 공개됐습니다. 미국 프리어 세클러 미술관은 문화재청의 예산 지원을 받아 정밀조사와 고해상도 촬영 등 칠 년간의 노력 끝에 고려불화 종합정보 웹사이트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사이트에는 작품과 소장기관은 물론 고려불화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논문 등도 담겨 있습니다. 문화재청은 국외문화재 십팔만 이천여 점 중에서 특정 주자의 문화재 정보를 통합해 보여주는 최초의 사례라고 밝혔습니다. 이상으로 포항 MBC 다섯 시 뉴스를 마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